살다 보면 이따금 절망과 좌절에 휩싸이곤 한다. 이 세상의 불공평과 부조리에 압도당하고 한다. 삶은 비극적이지만 절망하기에는 충분히 아름답다 말한 알베르 카뮈. 절망적인 상황에 굴복하는 것이야말로 절망이라 말하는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본다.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철학의 근본 문제에 답하는 것이다. 참으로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바로 자살이다. 자살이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삶에 대한 절망 없이 삶에 대한 사랑도 없다. 비록 인간의 정의가 너무나 불완전하다고 해도 인간의 정의를 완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는 정직함을 필사적으로 견지함으로써 그 불완전함을 교정하고자 한다. 산 꼭대기를 향한 휴잭만으로도 인간의 마음을 채우기에 충분하다. 우리는 시지프가 행복하다고 상상하여야 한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람은 목적 없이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착실하게 살아나가야 한다. 아무런 목표 없이 그날그날을 산다면 동물이나 다를 바가 조금도 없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행복이란 그 자체가 긴 인내이다. 두려움 때문에 갖는 존경심만큼 비열한 것은 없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내가 만일 내 인생의 전환기를 느낀다면 그것은 내가 얻은 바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가 잃은 그 무엇 때문이다. 나는 죽음이 또 다른 삶으로 인도한다고 믿고 싶지는 않다. 그것은 닫히면 그만인 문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희망도 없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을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삶은 부패한다. 그러나 영혼 없는 노동을 하면 삶은 질식되어 죽어간다. 용기가 없는 사람은 항상 용기가 없는 것을 해명하기 위한 철학을 찾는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은 당신이 다른 이들과 그것을 기꺼이 공유했을 때 누릴 자격이 있다. 미래에 대해 너그러워지려면 현재의 모든 것을 내놓아야 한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자 마라. 그것은 날마다 일어난다. 사랑받지 못하는 것은 그저 운이 없는 것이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 여행은 무엇보다도 위대하고 엄격한 학문과도 같은 것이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행복이란 우리가 시간을 들여 열중하는 모든 것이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서로 사랑하면서 헤어진 자들은 고통 속에서 살지 모르나 그것이 곧 절망이 아니다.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는 것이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평범해지기 위해서 무한한 에너지를 소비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분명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독자가 모이지만 모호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비평가만 몰려들 뿐이다. 쾌락은 우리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떼어놓지만 여행은 스스로에게 자신을 끌고 가는 하나의 고행이다. 술은 인간을 쫓아내고 짐승을 드러낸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살다 보면 이따금 절망과 좌절에 휩싸이곤 한다. 이 세상의 불공평과 부조리에 압도당하고 한다. 삶은 비극적이지만 절망하기에는 충분히 아름답다 말한 알베르 카뮈. 절망적인 상황에 굴복하는 것이야말로 절망이라 말하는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본다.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철학의 근본 문제에 답하는 것이다. 참으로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바로 자살이다. 자살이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삶에 대한 절망 없이 삶에 대한 사랑도 없다. 비록 인간의 정의가 너무나 불완전하다고 해도 인간의 정의를 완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는 정직함을 필사적으로 견지함으로써 그 불완전함을 교정하고자 한다. 산 꼭대기를 향한 휴잭만으로도 인간의 마음을 채우기에 충분하다. 우리는 시지프가 행복하다고 상상하여야 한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람은 목적 없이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착실하게 살아나가야 한다. 아무런 목표 없이 그날그날을 산다면 동물이나 다를 바가 조금도 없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행복이란 그 자체가 긴 인내이다. 두려움 때문에 갖는 존경심만큼 비열한 것은 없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내가 만일 내 인생의 전환기를 느낀다면 그것은 내가 얻은 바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가 잃은 그 무엇 때문이다. 나는 죽음이 또 다른 삶으로 인도한다고 믿고 싶지는 않다. 그것은 닫히면 그만인 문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희망도 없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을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삶은 부패한다. 그러나 영혼 없는 노동을 하면 삶은 질식되어 죽어간다. 용기가 없는 사람은 항상 용기가 없는 것을 해명하기 위한 철학을 찾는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은 당신이 다른 이들과 그것을 기꺼이 공유했을 때 누릴 자격이 있다. 미래에 대해 너그러워지려면 현재의 모든 것을 내놓아야 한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자 마라. 그것은 날마다 일어난다. 사랑받지 못하는 것은 그저 운이 없는 것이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 여행은 무엇보다도 위대하고 엄격한 학문과도 같은 것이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행복이란 우리가 시간을 들여 열중하는 모든 것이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서로 사랑하면서 헤어진 자들은 고통 속에서 살지 모르나 그것이 곧 절망이 아니다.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는 것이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평범해지기 위해서 무한한 에너지를 소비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분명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독자가 모이지만 모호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비평가만 몰려들 뿐이다. 쾌락은 우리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떼어놓지만 여행은 스스로에게 자신을 끌고 가는 하나의 고행이다. 술은 인간을 쫓아내고 짐승을 드러낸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살다 보면 이따금 절망과 좌절에 휩싸이곤 한다. 이 세상의 불공평과 부조리에 압도당하고 한다. 삶은 비극적이지만 절망하기에는 충분히 아름답다 말한 알베르 카뮈. 절망적인 상황에 굴복하는 것이야말로 절망이라 말하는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본다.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철학의 근본 문제에 답하는 것이다. 참으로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바로 자살이다. 자살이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삶에 대한 절망 없이 삶에 대한 사랑도 없다. 비록 인간의 정의가 너무나 불완전하다고 해도 인간의 정의를 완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는 정직함을 필사적으로 견지함으로써 그 불완전함을 교정하고자 한다. 산 꼭대기를 향한 휴잭만으로도 인간의 마음을 채우기에 충분하다. 우리는 시지프가 행복하다고 상상하여야 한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람은 목적 없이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착실하게 살아나가야 한다. 아무런 목표 없이 그날그날을 산다면 동물이나 다를 바가 조금도 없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행복이란 그 자체가 긴 인내이다. 두려움 때문에 갖는 존경심만큼 비열한 것은 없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내가 만일 내 인생의 전환기를 느낀다면 그것은 내가 얻은 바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가 잃은 그 무엇 때문이다. 나는 죽음이 또 다른 삶으로 인도한다고 믿고 싶지는 않다. 그것은 닫히면 그만인 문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희망도 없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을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삶은 부패한다. 그러나 영혼 없는 노동을 하면 삶은 질식되어 죽어간다. 용기가 없는 사람은 항상 용기가 없는 것을 해명하기 위한 철학을 찾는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은 당신이 다른 이들과 그것을 기꺼이 공유했을 때 누릴 자격이 있다. 미래에 대해 너그러워지려면 현재의 모든 것을 내놓아야 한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자 마라. 그것은 날마다 일어난다. 사랑받지 못하는 것은 그저 운이 없는 것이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 여행은 무엇보다도 위대하고 엄격한 학문과도 같은 것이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행복이란 우리가 시간을 들여 열중하는 모든 것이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서로 사랑하면서 헤어진 자들은 고통 속에서 살지 모르나 그것이 곧 절망이 아니다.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는 것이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평범해지기 위해서 무한한 에너지를 소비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분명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독자가 모이지만 모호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비평가만 몰려들 뿐이다. 쾌락은 우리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떼어놓지만 여행은 스스로에게 자신을 끌고 가는 하나의 고행이다. 술은 인간을 쫓아내고 짐승을 드러낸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살다 보면 이따금 절망과 좌절에 휩싸이곤 한다. 이 세상의 불공평과 부조리에 압도당하고 한다. 삶은 비극적이지만 절망하기에는 충분히 아름답다 말한 알베르 카뮈. 절망적인 상황에 굴복하는 것이야말로 절망이라 말하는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본다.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 것이야말로 철학의 근본 문제에 답하는 것이다. 참으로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바로 자살이다. 자살이란 인생이 살만한 가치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삶에 대한 절망 없이 삶에 대한 사랑도 없다. 비록 인간의 정의가 너무나 불완전하다고 해도 인간의 정의를 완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는 정직함을 필사적으로 견지함으로써 그 불완전함을 교정하고자 한다. 산 꼭대기를 향한 휴잭만으로도 인간의 마음을 채우기에 충분하다. 우리는 시지프가 행복하다고 상상하여야 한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사람은 목적 없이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 인간은 자기 나름대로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착실하게 살아나가야 한다. 아무런 목표 없이 그날그날을 산다면 동물이나 다를 바가 조금도 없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행복이란 그 자체가 긴 인내이다. 두려움 때문에 갖는 존경심만큼 비열한 것은 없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내가 만일 내 인생의 전환기를 느낀다면 그것은 내가 얻은 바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가 잃은 그 무엇 때문이다. 나는 죽음이 또 다른 삶으로 인도한다고 믿고 싶지는 않다. 그것은 닫히면 그만인 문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희망도 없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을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삶은 부패한다. 그러나 영혼 없는 노동을 하면 삶은 질식되어 죽어간다. 용기가 없는 사람은 항상 용기가 없는 것을 해명하기 위한 철학을 찾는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은 당신이 다른 이들과 그것을 기꺼이 공유했을 때 누릴 자격이 있다. 미래에 대해 너그러워지려면 현재의 모든 것을 내놓아야 한다. 나는 말한 것을 후회한 적은 있지만 침묵을 지켰던 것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진실은 빛과 같이 눈을 어둡게 한다. 거짓은 반대로 아름다운 저녁노을처럼 모든 것을 멋진 곳으로 눈길이 가는 것을 멋지게 보이게 한다. 최후의 심판을 기다리자 마라. 그것은 날마다 일어난다. 사랑받지 못하는 것은 그저 운이 없는 것이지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 여행은 무엇보다도 위대하고 엄격한 학문과도 같은 것이다. 인류는 본성 그대로 남아있길 거부한 유일한 창조물이다. 내 뒤에서 걷지 마라. 내가 이끌지 못할지도 모른다. 나의 앞에서 걷지 마라. 내가 뒤따라가지 못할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옆에서 걸으면서 친구가 되어다오. 행복이란 우리가 시간을 들여 열중하는 모든 것이다. 실험을 통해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경험을 만들 수도 없다. 경험은 반드시 겪어야만 얻어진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주장을 펴야 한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짓이다. 마음에서 우러난 말은 언제나 간단하다. 서로 사랑하면서 헤어진 자들은 고통 속에서 살지 모르나 그것이 곧 절망이 아니다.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는 것이다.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들과 지나치게 관계하지 말아야 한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사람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다면 당신은 절대 삶을 살지 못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단지 평범해지기 위해서 무한한 에너지를 소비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분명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독자가 모이지만 모호하게 글을 쓰는 사람에게는 비평가만 몰려들 뿐이다. 쾌락은 우리를 자기 자신으로부터 떼어놓지만 여행은 스스로에게 자신을 끌고 가는 하나의 고행이다. 술은 인간을 쫓아내고 짐승을 드러낸다. 깊은 겨울을 맞이하고 나서야 나는 내 안에서 떠나지 않는 여름을 깨닫게 되었다. 자유란 보다 나아질 수 있는 기회에 지나지 않는다.